예, 예.
저때 저 인연이 왔을 때에 인이 노는 모습이 신재신 쪽으로 해가지고 삼합 구도를 갖췄을 때 이 오술이, 예, 오술이 과연 활발하게.
네. 예. 예, 예. 예. 신자지, 예, 예. 자, 이 진은, 이제 이것은 진술충미는 초입과 끝부분이 다르다. 그러니까 진, 처음에는 뭐예요? 신자진으로서 수운동이 진에서 활발하게 펼쳐지다가 끝부분에 가면 결국 뭐로 해? 예. 결국은 사를 생각하는 거예요. 사. 그러니까 진술충미는 뭐냐면 그 다음 자를 완벽하게 열리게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거죠. 그 다음 자. 완벽하게. 그래서 진술충미생의 그 부모는 자식이 어떠한 놈들을 태어날 거다. 역사적 사명을 띈 놈들을 놓는다는 거예요. 진술충미 부모는. 그래서 소신과 주관이 뚜렷한 놈들이 태어나요. 아시겠죠? 진술충미생 부모들은 소신과, 왜냐하면 놓는 게 전부 다 다 뭐예요? 이 아픔을 딛고 올라온 놈들이잖아요. 이 사가. 이 진이 뭘 해줬기 때문에 수를 갖다 안아줬기 때문이죠. 그죠? 그래서 초입에서는 뭐가 어울려 놀고 수하고 어울려 놀지만 결국은 하나하나씩 수가 온낙해서 해. 타임캡슐이죠. 일종의. 그죠? 타임캡슐 다 해가지고 포장 그러면서 완벽하게 에워싸주는 그 끝부분에 가면 결국은 예, 인이 결국 뭘 해? 사에 이르러서 망신, 인오술을 사 망신이긴 한데 화운동의 뭐예요? 확고한 어떤 환경, 기틀을 사월에 열고 난 뒤에, 사월에 열고 난 뒤에, 그 다음 뭐가 오고요? 예, 오의 꽃이 핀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뭐냐면 크게 보려면은 뭐냐면 대세를 보라는 거죠. 대세. 이렇게 인묘진 사오미에서, 예, 인묘진 사오미는 결국은 지상의 무슨 운동에? 사오미, 지상의 양운동, 양운동을 펼치는 거죠. 양운동. 그 다음에 신유술 해자축은 음운동. 그래서 중간에 있는 놈들은 뭐예요? 삼합인자에서 변색되기도 하고, 뭐예요? 변색되기도 하고 자기 역할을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결 궁극은 양운동 속의 결과물을 향해 간다. 그죠? 그러니까 진의 초입과 끝부분, 사의 초입과 끝부분에서 더욱더 어떻다고 해요? 예. 더욱더 어, 다음 글자의 양운동을 강화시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뭘 아껴놨다가 예. 여기서 사는 뭘 아껴놨다? 금을 아껴놨다가 사로 유로 가는 거죠. 예. 그래서 다음에 넘겨주기 위한 준비 단계를 결국 여기서 만들어 놓는 거죠.
자, 그래서 일단 막 <clears throat> 정리 쭉 해봤는데, 근데 요런 측면에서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.
선생님, 술전에 운전자가 예를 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, 예, 예, 잘 안, 안 되니까, 막 때려쳐볼까, 아니면 계속 밀고 갈까.
예, 예. 예, 예. 이 사람, 예. 훈련에, 예, 예. 예. 마음 잘 묻다 해야죠. 때려치우는 거를, 예. 사실은.
해년부터는 또 새로운 일에 대한,
그렇죠. 세 발걸음이 결국 나오는데 일단 때려쳐야 될 거 아닙니까, 이 술에.
그죠.
신생, 태어나기 전에 <laughs> 일단 부숴야 되는 거죠. 이게 장생 앞에 일단 수, 술에 때려치우는 과정이 있고 난 뒤에 다시 신생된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때 술년에 만약에 이걸 물어온다면 잘 때려치웠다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
그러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?
어디요?
그만 안, 안 줬을 때는.
아, 그만 안 뒀을 때 대지해자에 결국은 동작을 좀 늦게 해서 좀 때려치우고 새로 만들고 해요. 예. 결국은 뭐냐면, 예, 이거하고 똑같이 피부에 살 껍데기가 살아있다면, 살아있는 살 껍데기가 이 껍데기 하나 붙어가 있는데 이걸 탁 튕가 볼 수도 있고, <laughs> 가만 놔놔서 되는데, 가만 놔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? 그 다음 살이 차고 나오면서, 예, 딱지를 떼더라 이거죠. 그래서 이제, 예, 대지해자에 이르면 분명히 신생, 새로운 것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결국 과거의 것을 고치게 아닙니까? 고치게. 개구. 옛 것을 결국 고치게 만들고, 예, 신생, 새로운 것을 만들게 하더라. 여기 이제 동작을 요때 좀 늦게 하면 웃자고 하다 동작을 늦추면 결국 해에 가서 새 살이 딱지를 떼고, 이런 거하고 똑같은 작용이죠.